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상디에 관한 영상으로 이번 와노쿠니에서 앞으로 펼쳐질 상디의 퍼포먼스에 대한 떡밥을 준비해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끝까지 봐줘임부 무우아탄 나가면 죽어.
아, 다시 목소리가 돌아왔습니다. 가끔 저는 목소리가 여리여리해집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상디에 관해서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노쿠니 전투의 핵심이자 시작인 라이브플로어에서 전투를 보겠습니다. 라이브플로어에서 첫 전투 스타트를 상디가 스텔스 블랙 상태에서 킹에게 공격을 당하며 시작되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다들 킹과 상디의 매치업을 살짝 당황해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상디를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으셨습니다. 그럴만도 했던 게 상디는 레이드 슈트를 입고 모모노스케를 구출하는데 성공합니다. 이때 느낀 건 투명 능력이 너무 좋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출에 성공했지만 이를 본 킹이 프테라노돈의 힘을 이용하여 변신 후 상디를 뾰족한 입으로, 불이라고 해야 되나요? 강하게 찍어버립니다. 이거 시작하자마자 한 명 죽는 건가 생각이 들 정도로 상디는 공격당하자마자 땅으로 처박혀버렸죠. 그리고 바로 전장의 장면이 바뀌면서 상디의 언급이 없어서 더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원피스 989화에서 슈트의 방어력의 도움으로 살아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뭔가 시작부터 상디가 아슬아슬하게 외줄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퀸이 밀짚모자 일행들의 현상금 수배수를 보면서 일당의 저지의 아들이 있었다니를 중얼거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가 지난번 영상에서 다뤘지만 퀸이 상디에게 관심을 보이면서 퀸이 이 전투에서 상디에게 우호적인 모습을 보일 확률보다 적대적인 모습을 보일 확률이 높다고 보입니다. 아니, 낮더라도 혹시라도 퀸이 적대적으로 상디를 감지하고 싸움을 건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상디는 대간판 중 두 명에게 전투가 걸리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아직 퀸 역시 라이브 플로어에서 빙귀탄으로 전장을 혼비백산 상태로 만든 것을 제외하고는 1대1 구도를 잡질 않았습니다. 빅맘에게 밀리는 모습을 보인 퀸이지만 백수 해적단 대간판 퀸입니다. 상디에게는 굉장히 위험한 빌런인 건 확실해요. 게다가 퀸은 제르마의 과학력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알고 있다고 추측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빌런들에 비해서 상디의 레이드 슈트의 약점을 공략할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보입니다. 저는 그래서 킹보다 퀸이 상디에게 더 위협적일 것으로 보여집니다. 심지어 퀸은 저지와의 과거 사연이 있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상디의 멘탈까지도 도발하여 흔들 수 있다고 보입니다. 상디의 전투력의 핵심인 레이드 슈트 역시 약점이 공략당하게 된다면 상디는 굉장히 위험해질 것으로 보이며 퀸과의 전투에서 자칫 잘못하면 목숨까지도 잃을 수 있다고 보입니다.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원피스의 과거 스토리를 보면 항상 각 에피소드의 획을 긋는 거대한 전투에서 희생자가 발생하곤 합니다. 정상결전에서는 에이스가 희생이 되었습니다. 에이스가 상디만큼 스토리에 직접적인 연결고리는 없지만 그래도 에이스의 인기나 작중 루피의 형으로 나오는 그 에이스를 그 전장에서 죽였다는 건 그 당시 엄청난 충격이었습니다. 그 죽음 때문에 정상결전이 솔직히 더욱더 기억에 남는 건, 더욱더 명작이 되어버린 건 사실입니다. 물론 상디는 에이스와 다르게 밀짚모자 해적단에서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긴 하지만 그만큼 2부 최고, 아니 원피스 스토리 80% 이상이 넘어가고 있는 현재 시점에서 이 와노쿠니 전투의 희생양으로 보기에는 상디는 매우 매력적이고 굉장히 거물 비싼 떡밥입니다. 물론 좀 너무 파격적인 떡밥이어서 저 역시 이 영상을 만들면서 좀 당황스럽지만 그래도 우리가 정상결전 때 솔직히 에이스와 흰수염이 죽을 줄 알았나요? 혹시 모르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킹은 그래도 주인공 지인 버프로 이것저것 상디에게 기술 각성 주고 발악을 한다면 비벼볼 수는 있다고 보이나 안 그래도 퀸은 강한데 거기에 제르마 쪽 떡밥과 상디를 조금 더 카운터 치기에 좋은 게 많다고 보여서 이런 떡밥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디와 퀸의 인생 전투가 펼쳐질 확률이 충분히 존재한다고 보고 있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디는 지금 루피 징베와 함께 3층을 향하고 있지만 3층에서 들려오는 블랙마리아의 노랫소리에 반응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루피와 징베는 한시라도 빨리 옥상으로 향해야 하는 상황. 루피 일행에서 상디가 떨어질 확률 역시 높아 보입니다. 지금 상디 역시 조무래기들을 뒤처리를 하면서 루피와 함께 층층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갑자기 목이 <coughs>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원자랄 형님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이잉 앙앙앙.